여러분들 지금 한국 경제 매우 어렵다고 하죠. 근데 누가 뭐를 잘못해서 어려운 거 아니에요. 많은 분들이 뭐가 잘못돼서 어려운 줄 알아. 아니에요. 선진국들도 다 그렇게 갔어요. 그런 길로 갔어요. 지금 대한민국은 민주주의가 완성이 된 나라예요. 경제발전과 민주주의를 동시에 달성한 유일한 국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해주는 전 세계 유일한 나라라고 밖에서는 엄청나게 칭찬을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안에서는 흙수저, 금수저 얘기를 하고 있어. 여러분들 흙수저 물고 나왔더라도 상관없어요. 저도 금수저 아니요. 나도 이 회사 차리기 직전까지 월세방 50만 원짜리에서 3년을 살면서요. 어느 날 얘가 급식비가 없다고 그래서 아빠가 줄게 좀 기다려. 근데 그때 바로 못 줬어요. 그랬더니 석 달인가 지나서 선생님한테 연락이 왔어. 그래가지고 아니 왜 선생님 왜요? 그랬더니 아니 급식비가 안 들어와서 하고 아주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야, 급식비 안 넣냐? 달라고 그러지. 그랬더니 아, 아빠한테 전에 말씀드렸는데 기다리라고 그래서 기다리라고 석 달을 기다린 거예요, 얘가. 참 그런 과정들이 있었어요. 여기에도 그런 눈물 나는 과정들을 가진 분들이 서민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. 자, 우리는 그런 단계지만은 여기 로얄 클럽에 올라가신 분들도 그런 과정 겪은 분들이 많아요. 더 바닥이었던 분들도 많아요. 그렇지만은 이제는 자기들이 금수저가 됐고 이제는 자식한테 손자한테 금수저를 물려주는 사람이 됐단 말이에요. 그게 진짜 금수저인 거예요. 자기가 흙수저로 태어났더라도 금수저가 돼야 되는 거예요. 지금 부자가 된 사람들 중에요, 상속을 받아가지고 부자가 된 사람은 십몇 프로밖에 안 돼요. 20%도 안 돼요. 나머지 사람들은 다 당대의 부자가 된 거예요. 누구는 금수저인 사람이 몇 명이나 됐냐고. 그리고 그 금수저들도 다 6.25 때 아무것도 없었어요. 자기 할아버지 때 아버지 때 뭐가 있었냐고. 흙바닥에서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. 그러면은 그분 금수저의 할아버지 아버지를 보면서 아, 나도 그 흙바닥에서도 저렇게 성공하신 분들을 본받아서 나도 성공자가 돼야 되겠다, 금수저가 돼야 되겠다, 이렇게 생각을 해야 성공자가 되는 거지. 그 손자 아들들 증손자가 금수저 물고 있는 그것만 쳐다보면서 우리 할아버지는 왜 내한테 금수저 안 물려줬냐고 원망하고 있으면은, 여기도 혹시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그냥 정신 차려요, 정신 차려.
금수저 물건 한 사람은 10몇 프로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. 80% 이상이 다 자기가 노력해서 다 성공한 거예요. 그러면 우리도 할 수 있어요, 없어요? 할 수 있어. 거기에다가 이 애터미라는 회사는 사회적으로 성공을 하려고 경제적으로 성공을 하려고 하면은 자본이 있어야 돼요. 전문 지식이 있어야 돼요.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. 경험이 있어야 돼요. 그런 요건들을 갖춰야만 성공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, 이 애터미만은 자본이 없어도 돼. 무자본 사업이에요. 한 푼도 없어도 돼. 왜? 어차피 화장품 사 쓰고 샴푸 사 쓰고 돈 없어도 사 쓰는 거예요. 애터미 때문에 사 쓰는 것이 아니고 그냥 사 쓰는 거예요. 자본 필요 없어요. 경험 필요 없어. 뭘 못하겠다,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아무렇게나 얘기해버려. 그냥 아무렇게나 얘기하다 보면 지가 깝깝해가지고, 아이 그러지 말고 홈페이지 어떻게 돼? 명함 줘봐. 명함에 홈페이지 적어갖고 그냥 주면 돼. 그럼 지가 다 알아본단 말이에요. 그리고 얘기하다가 깝깝하면은요, 듣는 사람이 더 깝깝해. 그러면은 그냥 세미나 와서 들어봐 그러면은 아이고 내가 가서 듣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온다니까. 무조건 얘기하는 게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. 여러분들이 설명 못해도 돼요. 우리 기라성 같은 리더들이, 성공한 리더들이 여기다 앉혀놓기만 하면은 그러면 다 설명해 주잖아요. 회장이 아직까지도 나와가지고 땀 뻘뻘 흘려가면서 방방 뜨면서 이렇게 설명하잖아요. 말 못해도 괜찮고 경험 없어도 괜찮고 없어도 돼요.